5.18 광주 사태 끝나고 내가 올라왔으니까 30, 35년 됐나? 그래, 지금 80년이죠. 80년대 광주 사태가 끝나고 바로 올라온 게 아니고 1년이었다.
그때 올라오신 게, 네.
그러니까 81년도인가 올라왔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계산해 보면 지금 한 몇 년이야 이거?
17년이니까
20, 30, 30년 넘었죠.
37년,
30년 넘게, 37년?
37년 정도.
그렇죠. 그렇게 됐죠.
10대 후반 아직 학생이실 텐데, 봉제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.
뭐 그냥 이제 서울에 올라왔으니까 뭐 친척도 없고 어디 갈 데도 없고 숙박 이런 거 해주는 데가 기숙사 이런 게 된 데가 뭐 공장 이런 데밖에 없었잖아.
어, 네.
이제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니까 뭐 내가 이거를 하고 싶어서 아, 난 요즘 젊은이들처럼 난 저거 삘에 맞아. 내가 하고 싶은 거야. 이렇게 해서 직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죠.
아,
35년.
35년 장위동에서만 아니면 그 전에는 계속 다 옮기시면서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아니, 여러 군데서. 네, 서울에요. 네. 네, 이제 직장 다니는 거, 이제 19살부터 했으니까.
19살에 시작을 하신 거예요?
예.
그럼 혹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,
예. 저기, 먹고 살려고 한 거지.
아, <laughs> 그때 당시에는 봉제 업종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,
<laughs> 예. 예, 많았고요.
네,
아무튼 그때는 많았지. 공장도 큰 것도 많았고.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사양업이라 그래가지고 봉제업이 많이 다운됐어요.
네.
제가 여기 창업한 지는, 여기서 창업한 지 10년 가까이 돼요. 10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이 자리에서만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만.
이 자리에서만?
이제 그 전에는 이제 집에서 애들이 어리니까 저도 가정주부였으니까 집에서 작게 작게 시작하다가 이제 자꾸 꿈을 키운 거지, 나도 이제.
네.
예.
음,
그러면 한 여기 봉제에 뛰어든 게 제가 20살 때부터 했으니까 지금 나이가 제가 딱 50이에요.
50이세요?
예.
<laughs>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?
50. <laughs> 딱 50이에요.
<laughs>
올해 딱 68년생이니까 50이지. 그러니까 한 30년, 많이 됐다.
어, 혹시 그러면 그 긴 시간 동안 과거랑 지금이랑 봉제공장이 한 이런 느낌이 많이 달라진 것 같다. 뭐 아니면 차이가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다. 이런 게 있는지.
저기 처음 초반에 그때 한 20년 전이라든가 25년 그 전에는 저기 이렇게 이 기술 쪽으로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. 배우려고 들어오는 사람들도 많았고 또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지금은 이 젊은 사람들은 거의 안 배우는 것 같아요.
음,
이쪽에 일을 거의 안 배우고 좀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죠.
아,
좀 이렇게 좀 약간 하찮은 직업 식으로.
있나요?
많이 다르죠. 옛날에는 우리 배울 때만 해도 진짜 그 사장님들이 일을 너무 막 시키고 또 야간도 시키고 잠도 안 자고 시키고 그때는 막 그랬어. 사장님들이 너무 막 이 직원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지.
어,
요즘은 딱 시간 되면 갈라고 그러고 일 힘들면 안 하려고 그러고 싫은 말 듣기 싫어. 우리는 진짜 싫은 말도 들었고 그랬죠. 그때하고는 지금 차원이 틀려.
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옛날에는 가발하고 이 봉제가 60%를 차지했어.
아, 맞아요.
수출.
맞아요.
예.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고 다 여기서 한국 사람이 오다 받아서 베트남, 인도, 파키스탄 이런 데로 다 가서 꼬매서 미주 가는 거 대량으로 그런 거 거기서 만들어서 거기서 수출하잖아.
네. 이렇게 들여오고.
미주 쪽으로 납품하고. 이제 여기는 이제 인터넷, 지금 하고 있는 거 인터넷, 뭐 시장, 이제 그런 데 갈 수 없는 소량, 예, 소량만 이제 여기서 하는 거야.
음,
예. 다 일하시는 분들이 막 일당, 뭐 요즘에 일당이라는 말이 얼마 한 4년 전서부터 생겼어요. 일당이라는 말이. 봉제공장에 다 직원이었었지.
네.
일당, 개공은 자기가 만드는 대로 장당 얼마씩 해서 먹는 거고. 예.
저희가 이제 여러 곳을 다녀봤을 때 뭔가 사장님들께서도 초반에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손을 베이시다거나 약간 그런 아픔도 다 있으셨더라고요.
예, 그게 있죠. 그건 다 있죠.
사장님도 있으신 거예요?
예, 있죠. 그런 경험들은 다 있어요. 어느 사장님들이든 간에 그런 경험들은 다 있을 거예요, 아마. 나도 저기 재단 쪽 일을 할 때, 재단 보조 쪽으로 해가지고 일을 좀 이렇게 할 때, 예, 손에 밴 경험들이 좀 있어요.
네.
이제 이쪽에도 피었고, 예, 그 경험들은 다 있습니다.
이게 내가 이거 기술 배우려고 재단 저거 배우려고 좀 더 여기 4개 다 나갔어. 잘려가지고.
사장님이요?
그럼 이게 다 이게 수술장 여기 지금 저기 다 수술자국이잖아. 근데 지금은 이제 칼질 저런 거 다 할 수 있어. 이제는 내가 다 할 수 있어.
어, 너무, 너무
근데 누구나 다 그래. 공장하는 사람들이 다 그런 단계에 다 밟는 거야. 그거 안 하고 가는 사람은 없어.
너무 담담하게 얘기하셔서 <laughs> 안 아파요?
아, 지금은 지났으니까.
안 아팠어요?
아이, 근데 몰라. 순식간으로 그러니까 저게. 여기 병원도 가깝잖아. 여기 삼성병원 가깝잖아.
서울시에서 장위동 봉제공장을 미래유산으로 지정했다라는 한마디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?
뭐 그렇게 딱 와서 닿을 것 같지는 않은.
음,
네.
다가오는 느낌은 그렇게 그닥 그럴 것 같지 않네요.
음, 맞아요.
<laughs> 생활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모르겠어요.
좀, 음,
이게 가업으로 가고 뭐 이렇게 막 그렇게까지 가는 일일까 그런 생각까지는 잘 안 들죠. 아무래도.
느끼는 거는 좀 미래유산은 그러니까 좀 거창하기도 하고 또 좀 맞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지. 솔직한 얘기로. 이거 뭐 새벽에 나와갖고 11시, 이렇게 12시 이렇게 들어가갖고 들어가면 앉아있으면 그냥 잠들어 버려. 예? 이게 무슨 미래유산이야. 예.
좋죠. 공장 입장에서는.
아,
더 분발해서 될 수 있도록
저는,
해줬으면 좋겠어요.
한 가지 분명한 거는 뭐 다른 거야 유행 따라서 뭐 물론 옷도 유행 따라서 변할 수가 있지만은 옷은 뭐 우리가 철을 두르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뭐 플라스틱으로 뭐 만들어서 입을 수는 없잖아요.
음,
옷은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이 직업은 일단 인류가 생존하는 한은 뭐 계속 된다고 보면은 앞으로도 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메리트는 있다고.
음, 음,
그러니까 뭐 몇 년 후에 생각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뭐 그냥 직업으로 가야죠, 직업.
아,
평생 직업으로.
삶이죠, 삶. 삶이고 또 저기 나의 밑거름이 됐을 수도 있고.
생동감이지, 살아있다는 거지. 생동감, 활력소, 생활 활력소. 재밌어, 나오면은 내가 뭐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재밌어. 저는 나오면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일도 해야 되고, 회사 경리도 봐야지, 일도 가르쳐줘야지, 디자이너 미팅도 해야 되지. <laughs> 활력소.
예술이다. 예, 예. 그거 저기 지금 저거 봐봐. 딱 그려서 옷 이쁘게 나오게.
나에게 봉제공장이란 노력이다.